정도 일을 했단 말이야, 일주일에.
어.
내가 아프리카도 난 스케줄이라고 생각하거든.
아니 근데 출연 안 할 거 아니야.
안 하지. 그러면 얘는 내가 삼 일에서 사 일이라면 어때? 삼 일에서 사 일을 쉬겠지. 근데 내가 아프리카를 하면 일주일 내내 일하겠지.
그러면은 삼일이면 그러니까 로드 그러니까 데려다 주고 끝나면은 이동하고.
그렇지. 어. 나는 아프리카도 방송이야. 당연히 아프리카도 방송이기 때문에 내 매니저는 내 방송할 때는 당연히 내 근처에 나를 지키고 있어야 돼.
아 당연하지. 아.
그래서 이제 우리 매니저는 이제 아마도 한 일, 한 달에 한 이십구 일은 일할 거야. 형근이 혹시 보고 있냐?
그럼 형도 내가 지훈이 해주듯이 많이 터지고 출연하고 이러면은 좀 하겠네.
안 해줄 건데?
안 해줄 것 같지?
안 해줄 건데?
예를 들어서 형근이 거 어, 풍선이 백 개가 터졌어.
어.
그러면?
그럼 해줘야지.
그치. 여러분들 잊지 마십시오. 형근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그 이름 잊지 마십시오.
근데 또 다른 게 뭐가 있냐면,
어.
지훈이는 항상 카메라하고 너하고 같이 있잖아. 근데 나는 외부에 있을 때는 형근이는 밖에 있잖아. 하긴 너도 외부 카메라 나왔을 때 그런 얘기가 많구나.
근데 지훈이 얘기하니까 하나 생각난 게 지훈이한테 얘기했던 건데 이 친구를 내가 맨날 데리고 있다가 한 번은 철구가 새벽 새벽이었나 얘 밤 열 시였나 밤 봤을 수도 있을 거야.
아, 여자 따귀 맞으러 가는 거?
어. 어어어 형님 어, 지금 뭐 하는데 뭐 보여드려.
어. 야, 나 무슨 아프리카만 보고 있는 사는 사람 같다, 야.
어떻게 아니야. 그래서 갔는데 삼만 몇 명 봤지 엄청. 내 방송 아니고 이제 철.
나는 다시 보기로 봤어.
아 그래. 근데 내가 이제 제삼자가 돼서 나도 볼 거 아니야. 내 우리 직원이 갔으니까. 근데 딱 두 가지 느꼈어. 첫째, 철구 잘한다. 둘째가 아 우리 지훈이가 잘 찍네. 왜냐면 기존에 철구 야외 방송 몇 번 했거든.
아, 그렇지. 카메라 찍는 것도 당연히 상황 상황에 따라서 움직여야 되는 당연히 그 무브먼트가 있으니까.
어, 어. 어. 근데 나는 그동안 삼 년 동안 하면서 야 이 새끼야 이렇게 찍으면 안 되지 뭐 야 이걸 이렇게 하면 찍어줘야지 야 내가 이걸 얘기했으면 저걸 찍어야지 웃기지 마.
음.
삼 년을 갈궜잖아.
어.
오늘도 뭐 그랬고 야 이걸 찍어줘 그랬는데 얘가 철구한 거 보니까 아 잘 찍더라고. 왜냐면 철구가 기존에 야외 방송 하는 걸 내가 봤거든. 막 손들이고 그러니까 내가 늘 그러니까 철구는 아프리카의 대통령인데 야방만 하면 야방 수준이 이장이다 그런 얘기 했는데 지훈이가 찍으니까 안정감 있고 방폭도 안 되고 어
음. 어, 그래서 철구가 지훈이 그 영입하려고 했다던데?
그게 말이 그런데
아니 아니 진짜로 얘기 나왔던데?
야 네가 영입해도 네가 가냐? 야, 영입하면 네가 가?
그래?
안, 안 가죠?
레브리님께서 별풍선 오백 개를 주시면서
레브리님께서요? 감사드립니다 형님. 사랑합니다. 죽으라면 죽는 신용까지 하기.
정순이 오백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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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철구가 만약에 지금 월급의 다섯 배를 준다. 가안가? 솔직하게 정말 가슴에 손을 얹고 너와 너의 부모님과 모든 사람들의 진심과 마음과 건강과 안녕을 걸고
예를 들면 그러니까 쉽게 말해 만약에 백이면은 오백 준다 이거잖아.
어 다섯 배 준다.
다섯 배만.
가안가?
내가 나가 있어야지 대답.
아니 아니야. 이건 진실한 거니까. 진실한 거니까.
내가 있으면 당연히.
아이, 담배 피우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니까 가만히 있어봐. 어.
살짝 고민.
아, 살짝 고민?
조금,
어, 진짜? 야, 넌 감동해야겠다. 넌 진짜로 감동해야겠다. 현근이었으면 백오십 주문 간다. 썰 좀.
할 수 있냐? 하자 할까? 아, 뜨거!
뭘 좀 먹어야겠어. 가루를 먹어야겠어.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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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조님 백 개 감사드립니다.
아, 애조님 진짜 와, 대단한 분이다.
어? 애조님 백 개 감사드립니다.
애조님 아까 오셨잖아요. 그 소식 못 들으셨죠?
아, 애조님 또 백 개 감사드립니다.
애조님, 아니 잠깐 그만 쏘고 기다려봐.
아, 애조님 또 백 개 감사드립니다.
애조님 좀, 좀만 기다려봐요.
어, 애조님 또 계속 쏴주시니까 감사드립니다. 어, 애조님 또 백 개 감사드립니다.
애조님 가만 있어봐 좀.
어, 애조님 또 백 개 감사드립니다.
아, 진짜 인간하네 애조님.
아, 애조님 또 백 개 감사드립니다.
내 얘기 좀 듣고 쏴봐요.
자, 감사드립니다.
왜 쏘는 거야 지금 현재?
아, 애조님 또 백 개 감사드립니다. 아, 애조님 또 이백 개 감사드립니다. 어, 애조님 안기도 전에 또 삼백 개 감사드립니다.
애조님 오늘 뭐 계약 성, 성립하셨나?
아, 애조님 계속해서 사백 개 감사드립니다. 애조님 안지도 않았는데 삼, 아, 허리.
애조님 감사합니다. 애조님 왜? 왜 허리 아프다며. 허리 아프다며. 애조님 그 소식 못 들으셨잖아요. 예, 허준이 아프리카를 이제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애조님, 허준이 아프리카를 시작하기로 했어요. 에, 즐겨찾기는 뭐
아, 다마님 누구야? 다마? 다, 다마님 저 저분 또 누구지?
새로운 등장?
큰손? 어, 다마님 백 개 감사드립니다.
아, 나 무슨 얘기 하려고 했는데? 아, 담배 피고 와.
저 그냥 오늘 집 나오면서 여러분 알잖아요. 나 그냥 방송 재밌을 것 같으면 뭐라도 해보는 거. 그냥 갑자기 생각나서 여러분 궁금한 거 있으면 인생의 고민이라든가 조언이라든가 뭐 이런 거를 좀 듣고 싶으시면 한번 아무거나 질문을 좀 해주세요. 네, 질문 받겠습니다. 저는 근데 내가 그거를 봤어. 이 남캠 여캠을 보시는 분들과 내가 다른 점이 뭐냐면 나는 채팅을 읽으면서 아, 저 키가 몇입니다. 아, 저 몸무게 몇입니다. 아, 저는 뭐 할 거고요. 뭐 합니다. 나는 이 대화는 좀 재미없더라고.
아,
남이 물어보고 남이 대답하, 그 남의 얘기를 해줄지언정 조금 더 깊이 있는 질문과 대답이 좋지.
아 형식적으로.
어, 난 그거는 좀 나하고는 안 맞더라고. 에이, 저, 이, 저 동물 얘기하지 말고요. 에이, 참. 고민. 형은 방송을 그렇게 했는데 왜 못 웃기세요? 이건 내 고민이잖아. 본인 고민이 아니잖아. 브라자 착용하셨나요? 아이, 깊이 있게 갑시다. 브라자 착용 안 해도 돼. 안 뛰니까. 뛰어야 이 승부먼트가 일어나는데 난 뛰지 않으니까. 현금의 한까지 하나요? 합니다. 아, 이거만 좀 깊이 가자니까 우리가. 조금만 깊이 갔으면 좋겠는데. 지훈이가 좋아요? 최군이 좋아요? 아이, 전 이거는 좀 비교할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최군은 옛날부터 저하고 친, 형제 동지처럼 이렇게 지내던 사이고 지훈이는 최군의 직원으로 알았죠. 자, 허준에게 있어서 최군은 어떤 존재입니까? 최군은 어떤 존재입니까? 아, 이거는 그래요. 아, 행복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쿤 광대님께서 물어보셨습니다. 행복은 어떤 것이냐? 이 책에서, 이 책에서 대답을 찾겠습니다.
뭐예요 그게? 책 뭐야? 뽑기 한 거야?
대화가 막힘없이 이어지는 삼십삼 가지 포인트예요.
누구 책이에요? 누구 책이에요?
제, 제 책입니다.
아, 자서전이야?
아니 아니 내가 돈 주고 산 거라고요.
형이?
내 책이라고요.
책도 읽어?
어, 그럼요.
한 개 감사합니다.
행복이, 행복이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물어보셨어요.
음.
행복은, 행복은 이것으로 추측된다.
나 저런 거 안 믿어. 저런 거 쓰는 사람들 그 지가 안 행복하다. 뭐 행복이 뭐다 쓰는 사람들 보면 안 행복해.
행복에 관한 정보로는 근무처, 소속, 지위, 출신지, 출신 학교, 취미, 성격 등이 있고 업종, 종업원 수, 역사, 임원, 영업의 개요, 거래처 등이 있다.
글로는 나도 쓰지. 연애를 글로 배운다 그러잖아. 행복은 딴 게 없어. 웃으면 돼. <laughs> 웃으면 돼. 팬클럽 가입 고맙습니다. 뭘 행복을 글로 표현해.
안 맞는다?
안 맞아. 의미 없어. 난 진짜 그렇게 생각해. 한 개 감사합니다. 저는 형님 진짜 그렇게 생각합니다. 행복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웃는 것.
결혼은 언제 해야 할까요?
결혼은 안 하는 게 정답이다.
결혼은 수위를 조절하라.
죽음이랑 결혼은 늦을수록 좋다라고 미스터 방구뽕님께서 얘기하셨다.
어, 결혼하기 싫어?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그거 하면 내 시간이 늦어질 것 같아서.
전 하고 싶어요. 이런 거 읽어줘. 그런 거 보지 마. 자, 설, 이 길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 라디오처럼. 허준 스쿨.
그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이 마녀사냥처럼. 제가 스무 살 때 대학 경영학과 포기하고 스물세 살에 산림자원학과로 새 입학했는데요. 지금은 재학 중이지만 제 진로와 맞지가 않아요. 다시 경영으로 가고 싶지만 이미 삼 학년이고 새 입학 당시 진로보다는 등록금과 학교 명성 때문에 왔는데 후회돼요. 이제 어떡, 어떻게 하면 좋죠? 음...
아니, 그러니까 하고 싶은 게 뭔데? 하고 싶은 게 뭔지가 중요한 거야.
음.
그러니까 나는 그대의 얄팍한 선택에 대해서 그대 자신이 본인에게 철퇴를 내려야 한다고 생각해요.
어.
본인이 갑자기 그 학교의 명성과 그 학교의 어떤 우러러봄을 어, 원해서 그쪽으로 갔다 라고 한다면 그대의 얄팍한 생각이 지금 후회되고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근데 그대의 목표가 경영이고 그대의 목표가 어떤 것을 이끌어 나가는 씨이오의 마인드라면 지금이라도 절대 늦지 않아요.
그치. 아. 음.
무엇을 하고 싶은가가 중요한 거지 지금 내가 무엇을 하고 있냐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음.
그대가 정말로 경영학과를 졸업해서 그쪽으로 꿈이 있다면 스물셋이 아니라 오십셋이 됐어도 그건 선택해야 돼요.
음.
내가 지금 왜 아프리카를 한다고 선언을 했느냐? 그게 내 꿈에 다가서기 때문일까요? 절대 아니에요. 나는 내가 방송이 좋아요.
하고 싶. 음.
난 방송이 좋아요. 근데 단 한 번도 내가 정말 하늘을 우러러 부끄럽지 않은 그 말이 있어요. 난 방송 매체를 가리지 않아요.
맞아, 맞아.
방송은 다 똑같은 방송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고민을 하고 고민을 하고 고민을 했지만 내 결론은 난 방송을 하고 싶어. 방송이 좋아. 방송이 재밌어. 그래도 어떠한 방송이라도 상관없어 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난 아프리카 방송을 그냥 할래 라고 결정을 했어요. 지금 제 나이가 서른아홉이에요. 그러면 스물셋인데 학과가 좀 늦었다고 하는 게 무슨 상관이에요?
그치.
시작해요. 지금 당장. Right now. Just do it.
음. 되게 나이키스럽다. 네, 좋은 답변인 것 같아요. 자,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최군 매니저입니다. 지랄하네. 네가 뭐 내 매니저야. 내 매니저 아닌데.
윤성아, 윤성아.
아니야 아니야. 집밖 철 어디 뭐야 이거. 애가 어그로야. 아, 멋지다. 막 레브리님께서. 허준님, 혹시 슬럼프가 생겼을 때 극복하는지 알 수 있나요? 어, 슬럼프.
아, 아, 좋은 얘기입니다.
어, 슬럼프. 어,
슬럼프라는 것 누구에게나 있고, 어, 누구나 뭐 당연히 힘든 것이고, 어.
맞아. 어,
근데 슬럼프를 잘 생각해 보세요. 슬럼프가 뭔지를 한번 잘 생각해 봐요.
뭘까?
잘하고 싶은데 잘 안 되는 게 슬럼프예요. 그잖아.
음, 음, 그치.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 내가 이걸. 내가 예를 들어 방송을 하고 싶지 않아. 그럼 방송에서 못 웃겼으면 슬럼프가 올까?
안 오겠지, 그치.
안 오지. 하고 싶으니까 온 거잖아. 그지?
더 잘하고 싶은데 안 되고.
하고 싶은데 더 잘하고 싶으니까.
어,
욕심을 더 크게 가지세요.
더 크게.
슬럼프에 빠졌을 때, 내가 삼 할을 못 쳐서 슬럼프에 빠졌을 때 내 목표는 사 할을 노리세요.
야구로 치면.
오 할을 노리세요.
아,
더 크게 잡으세요. 그러면 저 밑에 있는 나의 지금 고민은 아무것도 아니야.
음,
삼 할 타자가 위-, 되기 위해서 노력했던 내 고민은 사 할 타자가 되기 위해서는 그건 징검다리의 첫 번째 발자국밖에 안 되는 거야.
음.
예를 들면 내가 방송을 할 때 힘들었던 게 뭐였냐면, 야, 나는 적이 없어. 그러니까 공채 출신도 아니고 어느 방송국 출신도 아니고 누가 밀어주고 있는 뒤에 뭐 든든한 라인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그 와중에 다나님 별풍선 백 개를 감사드리고,
아까도 백 개고요.
그런데 내 멘트를 안 받아주는 거야. 안 받아줘.
안 받아줘.
안 받아줘 사람들이. 어? 근데 슬럼프 그때 당시에 내가 잠깐 아, 나 뭐, 잘 못하나 봐. 내가 얘기해도 사람들이 웃지도 않고 잘 받아주지도 않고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었어요. 난 그때 슬럼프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일을 정말 많이 했을 때야. 정말 일을 많이 했을 때인데, 아, 내가 엠씨가 되면 돼 라고 생각했어.
아, 내 말을 안 받아주는 것 때문에 내가 힘든 게 이 문제점을 다른 거에서 찾는 게 아니고 내가 엠씨가 되면 돼.
어. 어, 내가 엠씨가 되면 돼.
음,
예를 들어 엠씨가 지훈이고 우리 둘이 패널이야.
음.
그러면 엠씨가 던지는 말에 대해서 막 재밌게 하려고 그러잖아. 야, 이거 돼지고기가 소고기 같아요. 그러면 오, 마포 보소? 막 이래야 되는데 네가 이게 뭐예요?
네, 알겠습니다. 네.
돼지고기가 여기는 야, 이거 뭐 빨래판이야? 장난 아니야? 탱탱하게 살아있네 라고 얘기를 해. 내 얘기를 안 받아주고. 근데 만약에 내가 엠씨야. 내가 엠씨야.
상황이 달라지지.
야, 이거 소고기 같지 않아요? 라고 패널한테 던져. 그 어떤 패널이 방송 메인 엠씨한테 뭔 소리예요? 그런 일은 없어요. 아예 없어요.
음.
지금의 힘든 걸 한 단계 더 높은 거를 바라보고 한번 가보면 지금의 힘든 건 아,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니네.
나 현재 슬럼프로 더 높은 목표로 극복을 한다.
어. 더 채찍질하세요. 에? 내가 얼마 전에 그 슬럼프가 왔다, 뭐 고민스럽다라고 얘기했을 때 저는 심리학자, 어?
음.
그다음에 도서 심리치료사, 뭐 의사 여러 사람한테 물어봤어요. 방송 내에서도 물어봤어요. 그때 추천한 책도 읽어봤고, 뭐 그쪽에서 얘기하는 그 이렇게 한번 행동을 해봐라, 저렇게 한번 행동해봐라 라고 나한테 조언을 해준 것도 다 해봤어요. 근데 결국 내가 선택한 건 뭐예요? 그냥 아프리카 시작하자. 방송 횟수 늘려버려.
쉬어야 된다라고 사람들이 얘기했어. 쉬는 방법을 몰라서 그래. 네가 일 중독이야. 쉬는 방법을 몰라서 네가 일주일에 원래 하루도 안 쉬다가 이틀 삼 일을 쉬니까 이상하고 힘든 거야 라고 얘기했을 때 지내보니까 나하고는 안 맞아, 그 해답이. 그래서 나는 그냥 일주일 내내 일할래.
음.
이걸로 난 찾은 거예요. 설명충 죄송합니다.
어, 저는 비슷한 예로 어제 그제 방송을 쉬었어요.
조언충 죄송.
쉬면서 제가 쉬고 싶어서 쉰 게 아니고 정말 너무 개인 스케줄이 많았어. 그러다가 저도 아프리카 티비를 보잖아요. 카비제이 방송을 보는데 원래 어떤 비제이는 사람이 안 보는 비제이였는데 그날따라 많이 보는 거라.
있지 있지. 어 있어. 확, 확실히 있어.
아, 근데 막 나도 댓글을 보잖아.
어.
물론 비로그인으로 봐. 왜? 괜히 또 들어가 있으면 어 나중에 좀.
아이디가 어 걱정이 좀 된다니까.
근데 보면 막 찬양을 해. 공감대인데 반면에 평소에 진짜 많이 보던 비제이인데 그 비제이가 그날 사람이 좀 덜 보더라고. 근데 덜 볼 법도 한 게 그냥 일상이야. 근데 애들이 막 채팅창에 얘기하는 거 망했네. 난 보면서 아 너무 잔인하다. 근데 내가 뭘 느꼈냐면 내가 다른 비제이를 보니까 다른 시각에서 내가 내가 보이더라고. 내가 그동안 그렇게 살았거든. 내가 방송을 십 일을 열심히 해도 하루를 약간 쉬고 있으면 그랬거든. 최군 망했네.
음 맞아 맞아 맞아.
시청자 수 보소. 야, 사람 이제 몇 명도 안 되네. 아, 뒤통수를 망치로 딱 때리더라고.
음.
내가 보기에는 지금 많이 보고 있는 비제이가 부럽지도 않고 그렇다고 지금 좀 적게 보고 있는 비제이가 불쌍하지도 않아. 둘 다 잘하는 비제이야. 그냥 그날 하루야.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망했다고 해서 하루 내내 간다는 것도 아니고 앞으로도 아닌데 그 시청자들은 어쨌든 근데 시청자들 입장에서도 당연한 게 그 순간을 보잖아.
그럼 그럼 맞아.
내 방 들어와서 최군 망했네. 사람 오백 명밖에 안 보네. 난 발끈하지. 미친 새끼야 지금 켰어. 근데 걔 입장에서 보면 그냥 맞은 걸 수도 있거든.
그럼. 어.
방금 들어왔으니까. 근데 내가 이걸 딱 내가 로그아웃을 하고 내가 시청자 입장에서 보니까 그동안 왜 그렇게 스트레스 받았는지, 왜 그렇게.
어. 음. 그렇지.
그래서 조금 이상하게 좀, 어, 이상하게 힐링은 아니고 뭔가 조금, 어, 예, 그랬어요.
후달려. 불 좀 빼달라. 그러니까 그래도 최군은 그러니까 뭐 나는 옆에서 조언하는 입장이니까 마치 그래 보이는데 오히려 제가 최군보다 멘탈이 안 좋아요. 근데 제가 가장 멘탈 털릴 것 같은 멘트가 있어요.
맞아요. 예.
이거 내가 방송 시작하잖아? 백 퍼센트 채팅창에 올라오고 백 퍼센트 짜증 날 거야.
당연하지.
그게 뭔 줄 알아?
망했네.
뭘 것 같아.
지상파에서 안 불러주나요? 망했나요?
어.
이제 안 되니까 아프리카나요?
어. 허, 허준?
망해가지고.
허준 망해서 아프리카 시작했네? 근데 시청자 수 보소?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난 그게 두려워서 숫자를 좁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즐겨찾기 한 사람들이 내가 방송 키자마자 호로록 들어가가지고 꽉 차가지고 더 이상 못 들어갔으면 좋겠는 거야.
내 여자친구가 처음에 그것 때문에 힘들어했어. 처음에 제 여자친구가 내 게스트였잖아.
음.
막 윤미 갓. 와 역시 레이스 모델 top은 다르다. 그러다가 얘가 개인 방송 시작했는데 다르니까 얘가 나한테 펑펑 울면서 그러는 거야.
다르지. 네 방송은 다르다니까.
뭐야? 왜 이래? 왜 그렇게 해줬던 사람들이 그래? 그게 아니야 뭐 하다가 근데 웃긴 게 뭐냐면 백날 얘기해줘도 물론 순간은 그랬는데 얘가 결정적으로 느끼게 된 계기가 있지. 얘 친구들이 반대로 얘 방송에 나왔지. 예를 들면 최슬기, 한강, 한지은 막 이러다가 이 친구들도 개인 방송 하면서 내가 분명히 예전에 얘기했어요.
아.
네가 지금 혼자지만 그 친구도 나중에 개인 방송 똑같은 얘기 들을 거야. 근데 아니야, 나한테만 그래. 다들 나한테만 그래. 네 남자 여자친구라서. 걔네들이 진짜 거짓말 방송하고 그래서 한 달도 안 됐어. 윤미야, 얘네들 왜 이래? 야, 네 방송 나가면 갓지연, 갓슬기 하던 애들이 왜 내 방송 키니까 왜 이러는 거야?
음.
너 어떻게 견뎠어?
음.
그때 윤미가 느꼈다는 거야. 아, 누구나 느껴야 되는 거고 누구나 게스트가 아니고 자기 티비를 여는 순간 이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역캠은 게스트가 아니고 방송 키는 순간 별장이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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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특히나 역캠은 더 심해.
바, 그죠? 방송인은 아프리카 티비가 게스트가 아닌 이상 키는 순간 방에서 한 놈이야.
역캠은 더 심해. 역캠은 더 심해.
역캠은 더 심하지. 말하고 있는데 어디 가니?
아니 선풍기 좀 틀려.
어, 그렇구만. 그러니까 내가 참 느낀 게, 야, 이거
아, 이거 씨. 최대한 이쪽으로 오게 해가지고.
이거 이거 어떻게 보면 참 나는 먼저 좀 깨달은 바지만 그랬다고 내가 깨달았다고 누구한테 강요하고 강요 힘든 거잖아.
응. 응. 좀 저쪽으로 가봐. 이, 이, 여기가 시원해.
아, 형이 돼, 돼지라 그래. 응. 그러니까 아까는 예능이니까 반말하려더니 반말 안 하니까 반말하냐.
여기가 시원하잖아. 니만 시원하잖아. 난 되게 더운데. 뭔 소리야? 난 여기 여기가 시원한데 니만 시원한다 했잖아.
아니, 돼지가 그런 게 아니고 시청자들이
이 돼지야. 이봐 얼마나 보기 싫어. 이 꼴 돼지 같은 돼지야. 죄송합니다.
뭐야 이거 여자 게스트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순간 놀랐네. 그러니까 그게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자기도 내가 봤을 때 그걸 걱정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이제 최군 티비에 허준으로 게스트로 나왔을 때는 가쭌가쭌하지만 말 그대로 허준 티비를 열었을 땐 그때부터는 이제
맞아. 내 이름을 달잖아.
아
예를 들어 지금 우리가 그래도 이렇게 이 늦은 시간에도 이렇게 방송 켜고 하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봐주지만 이건 만약에 이 방송 지금 켰는데 예를 들어 삼백 명이 봐.
그렇지, 그렇지. 이천 명이 보는데
그러면 최군 망했네. 최군 티비 봐라. 이렇게 하거든. 근데 내 방송을 키는 순간 더 이상 변명의 여지는 없어. 내가 오롯이 가져가야 될 것들이야. 근데 그걸 내가 오롯이 버텨내는 스타일이 아니야.
어렵지.
어. 네가 뭘 알아! 이런 스타일이야.
유리멘탈이야.
어, 유리면.
여러분들 제가 말했죠. 준이 형이 야 마이크 저, 저, 저 아니 마이크 아니고 배터리. 준이 형이 제 방송 나와서 뭐 야 시청자는 소중한 거야. 제가 그때부터 한 말이 있어요. 형이 개인 방송 한번 해봐. 형이 한 달에 한두 번 나오니까 그러지 형이 일주일에 진짜 네다섯 번 해보라고. 이제 느끼게 될 거예요.
네, 근데 나는 분명한 거 있어. 난 분명히 숫자 제한을 할 거야.
그래도 안 된다니까.
그래서 정말 최소한으로 그런 위험성을 줄일 거야.
그래도 형 마음의 갑옷을 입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 근데 나는 그래. 나는 그 이렇게 딱히 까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거든. 딱히 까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
아, 그치, 있지.
어. 내가 그런 사람이 되지 않을까.
그게 두려운 거야?